인애하신 구세주여의 영어 제목을 직역하면 나를 지나치지 마십시오. 자비하신 주님입니다. 이 제목은 시각장애 시인 회니 크로스비의 개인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한 번은 그녀가 뉴욕 맨해튼 교도소에서 죄수들에게 자신이 쓴 찬송 시도 읽어주고 또 같이 찬송가를 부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니는 자신이 어려운 환경에 있었음에도 틈이 나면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했습니다. 그녀가 집회를 진행하고 있을 때 죄수 중 한 사람이 선하신 주님, 저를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하고 절규하는 것이 들렸습니다. 그 절규는 곧 여러 사람의 합창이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회니의 머릿속에는 이 절규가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회니는 어떤 사람도 구원에서 소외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그녀가 이 찬송시를 썼는데 나를 지나치지 마십시오 라는 표현 때문에 일부 사람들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즉, 주님은 누구나 받아주시는데 그 표현이 성경을 왜곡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비판은 오랫동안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찬송가 작시와 신학 사이의 미묘한 갈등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나 아이작 와츠 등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 찬송 시인은 신학자가 아닙니다. 비록 교회에서 배운 교리는 머릿속에 있더라도 시인은 상황에 맞춰 다소 변형된 표현을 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교단마다 신학적 견해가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목회자들이 사사건건 시비를 걸면 찬송 시인이 시를 쓸 수가 없습니다. 평생 독실한 감리교인이었던 회니는 하나님의 은총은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진다는 것을 굳건히 믿고 있었습니다. 이 생각은 다른 찬송시에도 나타납니다. 크신 일을 이루신의 영어 원문 1절에는 그리스도는 구속을 위해 자기 생명을 바쳐 모든 이가 들어가도록 생명문을 여셨다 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약간의 표현 때문에, 그것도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한 것 때문에 이 찬송가가 비난받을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이 찬송가에 나를 지나치지 마십시오가 마태복음 20장 30절에 나오는 시각장애인 두 사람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외치는 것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찬송가의 작곡자 윌리엄 돈은 1832년 코네티컷주의 독실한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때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18세에 그는 미국에서 가장 큰 목공 기계 공장 중 하나인 코네티컷주 노리치의 페이앤코 JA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28세 때는 신시내티 공장의 경영 파트너가 되었고 30세 생일에는 회사 사장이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만 보면 그는 대단한 사업적 수완을 가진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돈은 심장마비로 거의 죽을 뻔한 경험을 했습니다. 회복하자 돈은 심장마비가 과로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복음성가 작곡에 더 많은 시간을 바치지 않은 것에 대해 하나님이 자신을 꾸짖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음악을 작곡하고 교회학교 찬송가를 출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시가 많지 않아 좌절했습니다. 그는 재능있고 신앙심 깊은 작사가가 필요했습니다. 돈이 회니를 만나는 과정은 다소 극적입니다. 1867년 사업차 뉴욕에 머무는 동안 돈은 친구이며 파이브 포인트스 구제 선교센터 책임자인 벤 미터 박사를 방문했습니다. 벤 미터는 다가오는 선교센터 기념일을 위해 곡을 하나 써달라고 돈에게 부탁했습니다. 돈은 기꺼이 작곡해주겠다고 말했지만 적당한 가사가 없었습니다. 이때 회니의 시가 그에게 전달됐습니다. 이에 대해 회니 자신이 자서전에서 밝혔습니다. 예수님을 더 닮으리라를 작시했을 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베어도의 작곡자 로우리 박사가 돈에게 시를 보내도록 권했다. 그래서 메신저 보이를 통해 시를 돈 씨에게 보냈는데 시가 전달될 때 마침 그는 미터 박사와 담소 중이었다. 그래서 잠깐 시를 내려놓고 담소를 끝낸 후 시를 읽었다. 그 시간은 불과 수분이었다. 시를 읽은 돈 씨가 나를 찾았지만 메신저 보이는 이미 떠난 뒤였다. 그 후 그는 며칠 동안 나를 찾아 뉴욕 시내를 수소문하며 헤맸고 9일 정도가 지나서 마침내 내 하숙집을 찾아냈다. 그때 그는 시 저작료로 $20를 건넸는데 그것은 통상적인 시 저작료 $2의 10배가 되는 금액이었다. 당연히 나는 거절했다. 하지만 그는 주님께서 그 시를 내게 보내셨습니다라며 받기를 강권했다. 그 후 돈 씨는 내 하숙집을 다시 방문했다. 이로써 돈과 회니의 새로운 파트너가 만들어졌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는 이들이 파트너가 되어 만든 초기 찬송가 중 하나입니다. 또 인애하신 구세주여는 무디 선생과 생키가 런던에서 부흥 집회를 가질 때 영국 교인들에게 처음 소개해 회니가 국제적 명성을 얻게 된 첫 찬송가이기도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 검색란에 짬쉼터를 치시면 됩니다.